좀 교사에 있는 교사 이제 Remnant 사역자 우리 교사분들 좀 음, 우리 부서 방향이라든지 소통할 내용들 제가 메시지와 함께 좀 전달하면서 좀 짧게라도 소통할 수 있는 시간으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에 여름 동안 수고해 주셔서 <laughs> 또 기도해 주시고 우리 Remnant들 잘 이끌어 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에 또 드림캠프 이후에 또 이번 주에 어, 또 우리 Remnant 우리 또 가정에 대한 또 어, 기도와 또 새로운 언약을 붙잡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권사님하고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우리 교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다고. 그래서 저희 교회 오신 지 많이 안 됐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우리 또 장례 예배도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 또 이렇게 떡까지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감사하다고 좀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하고 포럼을 하는 가운데 저한테 가장 마음에 부딪혔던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결국에는 다른 게 남는 게 아니고 후대에게 어떤 언약을 전달하느냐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임마누엘 초등부 교사분들이 어떤 언약을 붙잡고 이 현장을 살려야 될지 저도 기도하면서 어, 인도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성경 구절 잠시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육 절 한번 우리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에서 육 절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우리 교사분들이 어떤 사명을 가지고 계시느냐, 바로 나에게 임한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문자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생명으로 누려지는 말씀, 나에게 능력으로 누려지고 나에게 현장에서 성취되는 말씀이 렘넌트들에게 전달되어졌을 때는요, 그냥 짧은 포럼과 분반 시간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 언약이 레마로 부딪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분들이요, 먼저 가장 먼저 어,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힘이냐? 바로 칠칠칠의 능력으로 충만하셔야 됩니다. 제가 칠칠칠 이렇게 계속 좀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정말 감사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왜냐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은 아는데 어떻게 얼마나 나와 세밀하게 함께 하시는지는 그냥 두리뭉실하거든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완벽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인데요. 저희는 오랫동안 성삼위 하나님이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알지 실제로 성부 하나님에 대한 묵상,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묵상, 성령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나에게 실제적으로 말씀으로 확인되어지고 기도로 누려지게 되면요, 내 안에 나도 모르는 불신앙들, 나도 모르는 무기력들, 나도 모르는 상처들 있죠. 그게 무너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어떤 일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그 어떤 일을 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거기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전도 운동의 방향을 찾아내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느냐. 칠칠칠의 비밀로 내가 가장 행복하고 감사하고 이걸로 내가 매일마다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누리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 초등부 교사분들이 먼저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을 두고 저도 어떻게 우리 교사분들에게 심부름해야 될지 어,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냥 어, 칠칠칠 기도 누리십시오 이게 아니고 어떤 성도님은 저랑 포럼하면서 칠칠칠 기도 어떻게 누려야 되냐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누리고 있다. 나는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말씀 다 찾아보고 보좌의 능력이라고 하셨는데 보좌가 성경에 찾아보면 진짜 많거든요. 구약에도 많고 또 신약에도 많은데 진짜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찾아보면서 아 정말로 이 축복이 나의, 내 것이 맞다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 말씀을 찾아보셔야 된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냐니까 말씀을 제, 저희가 직접 찾아보고 확인하지 않으면요 그냥 계속 듣는 단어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사분들이 먼저 정말 하나님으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비밀로 내가 먼저 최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힘을 얻으시는 우리 교사분들 또 우리 사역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면요, 우리가 저희 이제 여름을 마무리하고 이 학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응답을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지 저도 계속 기도하면서 우리 선생님들과 좀 포럼을 하고 싶은데요. 결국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교사분들이 어, 어떤 언약을 전달하느냐가 중요하지만 또한 실제 현장에 어떤 시스템이 있느냐에 따라서 저희 초등부 교회 안에 분위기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임마누엘 초등부가 삼백 초등학교 현장을 두고 있는데 아까 장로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저희가 열네 권역이 있습니다. 근데 뭐 저도 욕심은 <laughs> 열네 권역 모든 렘넌트들 다락방 다 할 거다 기도 제목은 가지고 있지만 솔직히 제 혼자 할 수는 없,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사분들이 너무 감사한 것은 주일에 우리 렘넌트들 분반 사역하시고 또 주중에 우리 부모님들과 소통하시는 가운데 한 가지 좀 기도 제목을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현장에서 다락방 사역자의 응답을 받겠다. 다락방 사역자. 어, 오래 전부터 훈련 받으시고 또 이 전도 운동에 체험하신 우리 교사분들 계시죠. 그런데 왜 새로운 언약이라 했냐? 왜냐니까요. 시대는 계속 발전하고 있지만 전도는 안 되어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을 준비하고 저희에게 기다리고 계시는데 계속해서 오래된 함정틀 올무 가운데 빠져 있으니까 영안을 떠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어, 하나님 나를 통해서 복음 받고 생명 얻어서 교회화된 사람이 몇 명이 있을까요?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아, 숫자가 적다. 와, 힘이 약하다. 이거에 몰두하는 생각이 그 생각할 시간에 그럼 반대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현장의 열매들, 숨겨져 있는 제자들은 생각하지도 못한 채 계속 부정적인 것에만 사로잡히게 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분들이 이번 이 학기 때는 물론 억지로 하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 내가 있는 지역, 권역도 있지만 지역, 다락방 정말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다락방 아니고 전도하는 다락방. 그래서 기준은요, 그냥 렘넌트들 주중에 만나서 단순히 말씀 공부 이게 아니고 정말로 전도할 수 있는 다락방이 세워지도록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요, 하나님은 그 렘넌트들 주변에 있는 현장을 보게 되고 그 지역에 버려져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황금어장을 보게 하십니다. 왜냐하니까요, 진짜 전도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가지고 저희가 같이 이번 이 학기 때 응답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초청된 친구들도 있지만 정교인 캠프를 두고는 모든 권역도 있겠지만 좀 모델적인 지역을 선정해서 다락방이 없으면 다락방을 세우는 캠프, 아니면 다락방이 있는 지역은 그 다락방을 통해서 실제 전도 운동이 새로 더 부흥될 수 있는 시간표를 두고 이번에 정교인 캠프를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얘기가 된 곳은 남구 지역에 우리 지금 이현주 집사님하고 시완이하고 같이 운산초 다락방 하고 있는데, 단순히 그냥 운산초라는 그 초등학생들만 보는 게 아니고 남구 지역 전체 티씨케이 또 렘넌트 현장을 두고 같이 캠프하면 좋겠다, 이렇게 좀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권역 우리 목회자께서. 그래서 제가 어떻게 심부름 해야 될지 또 인도받아야 될지 기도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교역자가 다 하는 거는 그거는 성령 인도가 아닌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 지역에 지속할 수밖에 없는 다락방 사역자. 그래서 저는 감사한 것이 이번에 우리 작년에 정수령 권사님이 양정초 들어가서 연결된 몽골 티씨케이 현장이 일 년 동안 연결이 안 되고 있다가 정확한 시간표에 이번 노예 캠프 통해서 우리 진구 우리 초등부 교사분들과 연결이 되니까요. 왜냐니까 그 지역과 현장을 두고 이십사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에 그런 만남을 허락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림 캠프도 우리 몽골 티씨케이 참여를 했는데, 그러면은 한 가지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조금 육신적으로도 힘든 친구들인데 급하게 응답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아이들, 유목사님 오늘도 말씀하셨지만 근원 치유, 각인 치유, 재창조 치유 될 때까지 정말로 이십사 하실 수 있도록 우리 특히 중구 사역자분들은 매주마다 소통해 주시고 기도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니까 결국에는 이게 안 되면요, 현장에서 다락방 한다고 해도 힘이 빠져버리면 김이 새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우리 교사분들에게 정말로 이 성삼위 하나님 능력이 체험되어지도록 같이 좀 심부름하고 전달할 부분이 있으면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 시스템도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게 될 것인데요, 교회에 와서. 그래서 저도 이 예배 시스템을 두고 좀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잘 인도받아 왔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이 예배에 온전히 말씀과 예, 찬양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지, 이 시간이 정말 아이들한테 정말 감사하고 정말 행복한 시간이 맞는지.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그냥 예배 준비하고 이게 아니고 정말로 우리 찬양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이 사회 보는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혹시 더 아이들한테 집중할 수 있도록 무엇을 좀 더 준비하고 개선해야 될지. 그래서 저는 결국에 조금 찬양이라고 봅니다. 찬양에 대해서 어, 아이들도 마이크 <laughs> 더 세우고 진짜 좀 예배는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좀 인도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기도하고 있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예배 드리는 건데 이때 완전히 완전히 집중돼서 몰입이 돼서 각인이 바뀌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좀 이 부분은 기도 제목으로 지금 삼고 있는데 같이 꾸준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좀 인도를 받고 현장 시스템에 대한 부분은 저희 이 학기 때 계속 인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남은 방학 기간 동안에 제가 좀 지역별로 우리 교사분들 좀 컨택을 해서 또 기도 모임 하거나 좀 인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그 금토일 캠프 있습니다. 금토일 캠프 팔월 삼십일에 있는데요. 아이들 그냥 그냥 또 모이자 이게 아니고 이 학기를 정말로 Remnant 선교사로 파송할 수 있는, 그래서 팔월 삼십일 다음 구월 일일은 저희가 좀 이렇게 파송 예배로 좀 아이들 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시 학교 현장에 파송될 수 있도록. 그래서 금토일 캠프 이때는 제가 세 가지 캠프를 두고 성령인도 역사 열매 가지고 아이들이 나는 전도 제자다 이 미션을 주고, 우리 청년 교사분들이 좀 지금 포럼이 되어져서 아이들이 실제 접하고 있는 네피림 문화가 어떤 문화가 있고 이걸 어떻게 아이들이 영적으로 해석을 해서 바라봐야 되는지 지금 좀 포럼하고 자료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어떤 내용이고 우리 Remnant는 어떤 영적인 눈으로 바라봐야 될지 이 부분을 조금 포럼하고 간, 만약에 가능하면 아이 Remnant 중에 미리 좀 사전 조사를 해서 Remnant가 뭐 포럼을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정말로 우리 학교 다니는 Remnant들이 네피림 문화가 무엇인지 알고 정말로 어, 우리 Remnant들이 언약 붙잡고 Remnant 선교사로 응답받을 수 있는 이 학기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늘 좀 시간이 지났는데 우리 합심으로 기도 한번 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 학기를 두고 삼백 초등학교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우리 교사 시스템, 또 현장 시스템, 또 현장의 다락방 사역자들이 세워져서 정말로 곳곳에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이번 이 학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으로 짧게 삼십 초만 기도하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임마누엘 초등부 교사분들을 정말로 빛을 가진 파수꾼으로 불러주시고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의 최고 행복한 비밀, 능력의 비밀, 정말로 감사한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감사합니다. 이제는 삼백 현, 삼백 초등학교 현장을 두고 지역마다 곳곳에 전도운동하는 렘넌트 망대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먼저 교사분들이 다락방 사역자로 세워지고 지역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팀이 되어져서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제자를 찾고 정말로 복음운동 지속하는 제자들이 곳곳마다 세워지는 이정표가 세워질 수 있는 이번 이 학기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임마누엘 초등부 모든 선생님들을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누리고 전달하는 파수꾼으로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한 명 한 명의 영혼들을 놓치지 않고 이십사 기도 속에서 영적인 부모의 마음으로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사정과 가정의 사정을 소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교사분들에게 보좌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학기 삼백 초등학교 현장을 두고 성령 인도받아 정말로 현장의 네피림 문화를 꺾고 성령 역사 열매를 맺는 중요한 전도 캠프들이 곳곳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